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일은요, 알테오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알테오젠 오늘 칠 점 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고점 찍었는데 이유는요, 기술 이전 재개 기대감에 따라서 다시 상승 탄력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알테오젠 같은 경우 고점을 찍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살짝 예상되는 구간이긴 한데 이때도 그랬고요. 이때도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고점을 연달아 돌파를 하면서 이 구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 탄력을 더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본격적인 조정을 거쳐서 밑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즉 방향성에 대해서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에 따른 매수가는 얼마를 잡아야 될까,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그에 따른 호재는 있는 건가, 요것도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어, 이벤트를 하나 이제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 소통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매매 신호, 각종 뉴스, 보고서, 찌라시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대한전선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난 케이스, 그리고 어저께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오늘 급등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무료로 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히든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히든주 보시다시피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굉장히 폭등할 종목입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는요, 보시다시피 반도체가 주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도 살아나고 있어요. 분명히 내년 상반기까지 주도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를 잡아야 될까? 아니면은 이차전지를 잡아야 될까? 고민하, 고민을 굉장히 하실 건데 고민하지 마세요. 반도체와 이차전지의 양쪽 수혜를 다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재료, 실적, 저평가 다 삼박자를 고루 갖춘 종목이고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이 종목은요, 국내 유일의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 이 기술력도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왜 저평가인지 차트를 보시면은 아실 텐데, 그동안 많이 떨어졌습니다. 사실 자, 많이 떨어진 케이스고 이 구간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긴 했지만 여의치 못하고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바닥을 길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요 박스권 안에 머물러 있다가 최근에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했어요. 아직 뜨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최소한 요 정도 사이즈 길이에 상승 길이가 나와야 되고요. 이 정도까지도 나와줘야 됩니다. 이 정도까지도. 아직 나오기 전이니까 지금 빨리 잡으셔야 돼요. 까딱 잘못하면은 그냥 날아가 버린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저 용프로 아무 종목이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와야 되고요. 차트상 바닥권에 있어야 되고 혹은 지지구간에서 바로 올라온 종목들. 그래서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한 기업들 위주로 이 조건에 갖춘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린 종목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히든주를요, 제가 이 소통방에서 추천드리기도 하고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자, 다 받아가시려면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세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 자, 말씀드리, 어, 이 소통방 무료 참여 초대 드릴 거고요. 히든주 바로 추천드릴 겁니다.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바쁘신 분들, 자, 소통방에 들어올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 근데 수익은 내고 싶다, 제가 조건 검색식을 하나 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가셔갖고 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잠시 뒤에 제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슈를 좀 보고 넘어갈 텐데, 알테오젠 여러분들 대표 기술인 하이브로자임의 기술 이전 재개 기대감이 다시 부각됐습니다. 최근 바이오 업종 전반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기술 수출이 임박했다라는 시장의 관측이 매수세를 자극하고 있다는 거죠. 또한 단기 차익 거래보다는 중장기 펀더멘털 회복 기대에 따른 수급 변화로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 급증이요. 그래서 알테오젠은요, 지난달 말 공시를 통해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삼 상 종료 및 품목허가 신청 일정을 공식화했다라는 겁니다. 아일리아는요, 글로벌 매출이 연간 십조 원을 넘는 황반변성 치료제로서 오리지널 특허 만료가 임박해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입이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글로벌 제약사들과 여러 기술 이전 협의를 병행 중에 있으며 에이엘티 비포를 포함한 주요 파이프라인의 상업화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뉴스만 봐도요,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다만 지금 고점 부근에 있기, 어, 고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 매수가를 두 군데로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요, 지금 구간에서 일 저항대에 걸쳤기 때문에 바로 매수를 들어가셔도 무난합니다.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여기서 바로 매수를 들어갔는데 떨어졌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추가 매수. 그랬을 때 첫 번째, 이 라인대가 이전에 매수 매도 공방전이 벌어졌던 구간이기 때문에 오십만 원 선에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탈한다 그러면요, 요 라인대를 올라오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사십이만 칠천 원 선, 어, 사십삼만 원 선, 이 구간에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갔을 때 우리는 추매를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밑으로는요, 사실 떨어질 이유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혹여라도 떨어진다라고 하면요, 최종 마지노선을 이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이 구간. 이 구간으로 보시고 이 밑으로는 절대 떨어질 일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 여기까지가 최종 마지노선인데 혹시라도 만약에 어떤 증시 상황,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떨어졌다. 그러면 이 구간까지도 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매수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잡으셔도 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가는요, 이제 밑에 추가 매수 구간을 설정해 드린 겁니다. 추가 매수 구간. 그리고 목표가는요, 사실 이렇게 지정하시면 돼요. 자, 마우스 우클릭. 그리고 나서 여기서 차트 툴, 피보나치, 조정대. 여기서 한 묶음이기 때문에 쭉 올리면요, 우리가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요, 오십팔만 오천 원 선. 자, 오십팔만 오천 원 선을 우리가 목표가로 본다. 호재는 충분히 있습니다. 기술 이전이라는 충분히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정해드린 신규 매수가, 그 다음에 밑에 추가 매수가만 잘 지정해서 들어가셔, 들어가셔갖고요, 목표가에만 잘 빠져나오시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어, 소통방 참여를, 참여가 힘들다, 시간상 안 된다, 근데 수익은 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요, 제가 말씀드린 자, 조건 검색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 전일 종가 대비해서요, 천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 구간의 종목들 위주로 필터링 됩니다.
천 원 이하는 동전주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삼십만 원 이하는 어, 증시 상황에 따라서 지금 제가 자, 알테오젠 오십오만 칠천 원이잖아요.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위로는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평균으로 얘기를 말씀드린 거고 천 원 이하는 안 됩니다. 동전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일 종가에 삼 퍼센트 뛴 종목들은요, 그 다음날 시가에 갭으로 뛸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가가 오 퍼센트 뛴 종목들 사 퍼센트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오 퍼센트까지는 이미 힘이, 힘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돼요. 당일 누적 백억 이상, 장 초반이면 삼십억 정도도 가능합니다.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이십 일 평균으로 해서 세 배 이상 된 종목들, 고점 돌파한 기업들, 자, 현재가가 이십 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 즉 어, 하락에서 상승세로 돌아섰는데 이십 일을 막 돌파한 기업들, 이거는요 상승세 전환입니다. 그리고 이격도 과열 방지, 오일선 이격도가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기업들, 즉 과, 관심은 받되 너무 과한 관심을 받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필터링돼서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필터링돼서 나온 종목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사실 여기서 조건식에서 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을 지정해서 들어간다. 이거 범위 지정은 힘드실 거예요. 이건요 소통방에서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소통방에서 이 지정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거니까 아까 번호 있었죠? 자, 번호 찍으셔갖고 들어오셔갖고요, 노하우에 대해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서 종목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은요, 뭐 이 거래량을 좀 보시면 마지막으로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기타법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요. 첫 번째는요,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히든주 어, 무료로 드릴 겁니다. 이거는 소통방에서도 드릴 거고요. 아니면은 자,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조건 검색식, 이것도 무료로 제가 드릴 건데, 자, 범위 지정은요 소통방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이 조건 검색식 방법, 예, 범위 지정하는 방법 받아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이라고 딱 한 글자 보내주세요. 바로 여러분들 말씀드릴 부분 무료로 다 진행을 할 거니까, 예, 빨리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테오젠 살펴봤고요. 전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